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회생 파산위원회 이렇게 회의가 전개가 됐는데요. 회생 법원을 추가로 설치하는 부분이 이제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하반기 대한민국 어떻게 버티나, 정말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개인에 대한 회생, 그리고 파산. 그래서 이제 이 파산이라는 부분들은 자기 재산을 이제 정리해서 이렇게 빚을 청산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전개가 되고, 그리고 이제 회생이라는 것은 나눠서 이렇게 갚아나가는 그러한 측면, 그러면서 일부를 이제 변제를 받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회생과 파산 신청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 회생법원 인력 확충에 나서고 회생법원을 추가로 설치하는 방안을 본격 추진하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굉장히 심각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지붕 뚫은 이자 코인 주역 20대 회생 신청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거죠. 정말 이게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이제 은행 금리가 또 올라가다 보니까 도저히 버틸 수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면서 빚을 갚을 여력이 없어지자 연체가 이제 반복되는 이러한 상태였고, 2.7%였던 이자가 4.7%로 4.3%까지 늘어나면서 매달 이자가 불어나니까 감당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참 대한민국이 안타깝게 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20대 이자 푸어들 증가가 되고 있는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이 쾅쾅 터지는 코인 주식 폭탄 개인 회생 신청이 급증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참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네. 네, 이 회생법원 신설만이 정답이냐? 그게 아니라 전문가를 법관을 확충하든지 전문 법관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의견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로나 금융지원 끝나면 가려졌던 파산 신청 급증이 우려되고 있다.
네, 이 9월 코로나 금융 지원 종료 가능성이 높고 이 코로나 부실 위험이 아주 심한 상황으로 가고 있고요. 네, 재기 꿈도 못 꾸는 파산을 택하는 기업들, 자포자기 중소기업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경기 침체에다가 파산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나아질 것 같지 않다. 결국에는 파산을 선택하는 거죠. 회생보다도 파산을 선택하게 되고, 줄도산이 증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요. 코로나 때 정치권에서 적극적으로 그 기본소득, 국민배당금, 국민주, 국민권익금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논의를 했어야 됩니다. 그 당시에 대선 때 참 안타까워요. 이게 그냥 좀 이렇게 내다 보면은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라는 것을 알 텐데 지금 현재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필요한 예산들을 줄여내고 지금이라도 빨리 기본소득, 국민배당금, 국민주 같은 국민권익금에 대한 논의가 계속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 대한민국에 큰 위기가 닥쳐오고, 근데 완전히 이 서민들, 취약계층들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외환위기 때처럼 고통과 절망 속에서 삶을 포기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많이 만들어질 거다. 이거 아주 심각한 정황입니다. 회생 법원을 추가로 설치할 정도다 그러면은 이거 빨리 대한민국 정부는 이 기본소득 국민 배당금, 국민권익금, 국민주 이러한 실질적으로 국민들에게 직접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정황이다. 그냥 앉아서 죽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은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